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e학습터 화상수업에 입장한 후 메시지로 대화하는 방법과 질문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상수업 화면 우측에 말풍선 모양의 아이콘을 선택하면 우측 하단에 메시지를 입력할 수 있는 공간이 생깁니다. 지금은 왼쪽에 대상 버튼이 전체라고 되어 있죠? 이 상태에서 메시지를 입력하면 화상수업에 입장한 모든 학생이 여러분의 메시지를 읽을 수 있습니다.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시지가 떴죠? 하지만 여러분 이 기능을 이용해서 수업과 관련 없는 대화를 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메시지를 보낼 대상에서 선생님을 선택하면 선생님과 1대1로 메시지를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타이핑하면 말풍선 앞에 귓속말이라고 뜨는 것이 보이죠? 이렇게 되면 선생님만 여러분의 메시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수업 중 선생님에게 질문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보기 메뉴에서 질문하기를 클릭하면 선생님에게 질문을 요청하게 됩니다. 선생님이 여러분의 질문을 수락하게 되면 주 화면 방송이 정지되고 여러분의 화면에서 영상 송출 시작 확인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확인을 클릭하면 주 화면에 여러분의 모습이 나타나고 여러분의 영상과 음성이 전체 학생에게 방송이 됩니다. 확인 클릭. 이렇게 여러분의 모습이 화면에 나타난 것이 보이죠? 자, 질의응답이 끝났으면 좌측 하단에 중지 버튼을 누르면 다시 선생님이 설정한 수업 화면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클릭해 볼까요? 이렇게 질문과 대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화상 수업 상황에서 메시지로 대화하는 방법과 질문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수업 중 발표하기 및 내 화면 공유하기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